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제가 인벤터를 가지고 동영상 강의를 한번 찍어 볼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강좌는 인벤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그래서 처음에 인벤터를 세팅하고 모델링하고 도면화 시키는 그 전 과정에 대해서 제가 좀 부족하지만, 제가 전문 강사는 아니지만은 한번 여러분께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같이 공유해 보는 그런 식으로 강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프로그램이든 간에 제일 먼저 선택하는 것이 이제 선택이 아니죠. 세팅하는 것이 프로그램 세팅이죠. 세팅. 인벤터에서는 그걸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정. 파일에 보면은 옵션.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프로그램은 인벤터 2018을 기준으로 제가 지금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 2018은 2017년인 지금 얼마 전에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정품을 깔았습니다. 그죠? 그 전에 2017 버전까지는 상당히 좀 불편한 점이 있었지만은 2018 뭔가 프로그램, 인벤터가 단점이 프로그램이 좀 안정성이 약간은 떨어집니다. 뭔가 오류도 발생하고 하지만 그나마 이제 2018이 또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도 최근에 이제 업데이트해서 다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2018에는 요 보면은 이제 옵션이 파일에 있습니다. 파일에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에 들어가시면은 저는 미리 이제 조금 세팅을 해놨는데요. 일반 탭에서 가장 먼저 눈여겨볼 것은 여기 저장할 때 물리적 특성 업데이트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제가 여기 이제 물리적 특성 업데이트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도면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 로타리 펌프 도면인데, 지금 여기 이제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해당 없음이라고 뜹니다. 그죠? 하지만은 이 부품을 저장을 하면은 중량이 바로 뜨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금방 그 옵션에 옵션에 여기를 저장할 때 물리적 특성 업데이트. 만약에 이제 이게 체크가 안 돼 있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옵션. 자, 체크가 안 돼 있다면은 저장할 때 당연히 업데이트가 안 되겠죠. 그죠? 제가 여기다가 임의로 그냥 구멍을 하나 이렇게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존에 제가 좀 손을 본다고, 그죠? 여기 필요 없는 구멍을 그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로. 그럼 무게가 조금 변동이 됐겠죠. 모델링이 바뀌었으니까. 그 다음에 뭐 저장을 했습니다. 그죠? 해당 없음이라고 뜨죠. 금방 그 옵션을 체크를 해제를 하면은 저장할 때 이렇게 무게 정보가 업데이트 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무게 정보 업데이트는 iProperty에 들어가시면은 물리적 탭에 여기에 업데이트를 누르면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죠. 이렇게 해야만 여기에 무게값이 이렇게 또 업데이트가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도면 작업을 할 때는 이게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모델링은 대부분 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 나면, 그죠? 업데이트 해서 이제 마지막에 최종 저장하고 이제 화면을 닫겠죠. 그 위에 이제 도면을 뭐 출력한다든지 하면은 항상 모델링 업데이트 정보가 도면에 반영이 되는데, 지금과 같이 이걸 체크를 꺼 놓으면은 그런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도면을 출력하면은 해당 없음이라는 글자가 나타납니다. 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저장할 때 물리적 특성 업데이트를 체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렇게 그 주석 축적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은 저같이 그 인벤터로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은 조금 중요합니다. 보시죠. 이제 원래 기본값은 1이죠. 근데 이제 1.5배로 제가 좀 확대를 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저 여기서 뭐 스케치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스케치 화면에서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스케치 화면에서 제가 이렇게 치수를 주면은, 문자가 큼직하게 나타나죠. 큼직하게 이렇게 나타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옵션에서 여기 주석 축적 값을 제가 1로 하면은 이 글자가 좀 작아집니다. 그죠? 그래서 저같이 강의를 한다거나, 안 그러면 이제 또 나름 연세가 있으시거나, 안 그러면 이제 어떤 모델링에서 어떤 외부에 뭐 데이터를 내줄 때 이 치수가 뭐 뚜렷하게 나타낼 경우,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뭐 편리할 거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벤터를 처음 설치하시고 이제 시작을 하면은 항상 홈 화면이 나타난다. 그죠? 홈 화면이 안 나타나는 방법은 여기에 시작 시 내 홈 표시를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색상입니다. 색상에서 여기 보시면은 설계가 있고 이제 제도가 있는데, 제도에서도 여기 노란색 부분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색상을 변경하는 것이 아니고, 요 부위, 아이고, 저 그림을 잘못 그렸다, 그죠? 제가 좀 뭘 하나를 쓰려고 하는데, 자, 요렇게 요 부분을 저희가 그 색상을 변경하는 것이 아니고, 요 바깥에 있는 요 회색을 색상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도면을 이렇게 도면 색상을 변경하고자 한다면은 응용 프로그램 옵션에서 설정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이제 그 직접 도면 화면에서 이제 색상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그냥 설계, 요 모형창의 색상만 변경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 두 가지인데요. 보통 보면 이제 우리가 그 어떤 자료를 꾸미기 위해서 그림을 캡처할 때는 배경이 흰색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럴 때는 프레젠테이션에 1 색상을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색상이 바탕화면이 이제 흰 색깔로 변경됩니다. 저는 그냥 지금의 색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조 표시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사전 강조 표시가 있고 향상된 강조 표시가 있습니다. 이제 사전 강조 표시는 잠시 이걸 닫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모형을 클릭을 하면은 조금씩 뭐가 색상이 이렇게 모서리 테두리 선이 변경되죠. 이게 이제 그 방금 보신 사전 강조 표시 사용이고, 이제 향상된 강조 표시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뭔가 전체적으로 좀 더 밝게 뭐가 이상하게 변하죠. 그죠? 이게 향상된 강조 표시입니다. 하지만 저는 향상된 강조 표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상당히 복잡한 도면에서는 선택했을 때 저렇게 나타나면은 도면이 복잡해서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전 강조 표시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면 표시는 여기 보면 이제 문서 설정 사용이 있고 응용 프로그램 설정 사용이 있습니다. 문서 설정 사용은 모형 템플릿, 조립품 템플릿, 각종 템플릿을 만들었다. 그게 이제 문서죠. 그 문서 각각에서 설정한 내용대로 화면 표시가 되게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문서 설정 사용이 맞는데, 모형이나 조립품이나 딱히 화면 표시가 달라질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같이 응용 프로그램 설정을 사용하시면은 여기서 응용 프로그램 옵션에서 설정한 값이 그대로 이 화면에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 설정을 누르시고요. 모서리 모형 표시를 부품 및 색상 사용을 하면은 이 모서리를 선택을 하면은 모형을 선택을 하면은 모형의 모서리가 조금 더 어둡게 나타나게 합니다. 단색을 사용하면은 무조건 여기에 지정된 색상으로만 모형 모서리가 나타나고요. 부품 및 색상 사용을 하는 게 제가 봐서는 크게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비주얼 스타일입니다. 비주얼 스타일은 모형이 나타나는 방법인데, wireframe으로 나타나거나 이렇게 수채화 그림으로 나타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그냥 모형 모서리로 음영 처리, 그러니까 모서리가 약간 표시되게 그렇게 나타나면은 나중에 그 어떤 모형을 좀 읽어보기, 확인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기 때문에 그냥 모서리 모형, 모서리 음영 처리를 기본으로 세팅하면 됩니다. 확인. 그 다음에 비활성 구성 요소의 음영 처리, 이거는 얘가 지금 다 모든 게 지금 조립품에서 제가 이 물건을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펌프 베이스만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비활성화 됩니다. 그죠? 비활성화된 부품들은 이렇게 투명하게 좀 처리해 주는 게 좀 낫다. 그래야 어떤 게 정확하게 내가 선택한 부품인지 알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좀 삭제하고. 그래서 여기도 그냥 기본 세팅대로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쭉 넘어가고 도면 같은 경우도 기본값은 요거는 읽어보면 다 아시는 내용 거라 보고, 기본 도면 파일 형식은 DWG가 낫습니다. 인벤터 기본 도면은 IDW인데, 저는 IDW보다는 DWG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2018 버전부터는 이제 이 IDW가 이제 이렇게 기본으로 나타나 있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의 대부분은 오토캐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각집이나 이런 데서도 오토캐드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래서 기계 가공에서도 또 오토캐드 파일을 많이 사용하는 게 있기 때문에 IDW보다는 DWG를 사용해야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IDW는 DWG보다 같은 모형을 도면을 만들더라도 용량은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저는 DWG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목 블록 삽입은 이렇게 제가 여기 도면에 있는 이제 요런 표제란이 이제 그 제목 블록이라고 하는데, 저같이 이렇게 그 제목 블록이 항상 우측 모서리에 나타나시는 분들은, 요 오른쪽 모서리를 체크해 주면은 이제 요 관계된 내용은 아마 그 실제로 도면 작업할 때 아마 제가 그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이쪽이 체크되어 있어야 제목 블록이 항상 우측 하단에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 가중치 화면 표시, 다시 또 제가 또 도면창을 다시 띄워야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외형선만 나타나 있으니까 요게 이제 중심선도 나타내고, 치수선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면 외형선과 약간 뭐 중심선, 치수선이 이렇게 선 굵기가 좀 구분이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처음 인벤터를 아마 그 설정을 하고, 설정을 하기 전에 어떤 도면 작업을 하다 보면은 외형선하고 중심선 이런 게 선 구분이 도저히 안 됩니다. 그죠? 저는 분명히 중심선은 가늘게 다 세팅을 했는데도 화면상으로 보이는 거는 뭐 동일하게 나타난다. 그거는 요 왜 이제 선 가중치 화면 표시 설정이 잘못돼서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일부 좀 설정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보십시오. 제가 지금 화면을 다시 이걸로 바꾸면 안 되죠. 이걸로 해야 되겠죠. 여기서 설정을 얘를 뭐 0.1로 하고 뭐 이렇게 했다면은 보시면은 뭐 외형선과 그저 구분이 없죠. 전혀 저 치수선하고. 그래서 요렇게 화면이 나타나신다면 사용하시는 중에 반드시 여기를 가는 실선과 그걸 굵기를 좀 구분을 해 주셔야 내가 원하는 화면에서도 이렇게 가는 선은 가늘게, 굵은 선은 굵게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스케치는 제가 뭐 따로 설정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고, 화면 표시에서 그 그리드선, 작은 그리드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화면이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뭐 체크 해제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축만 화면에 나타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부품에서도 제가 뭐 딱히 설명드릴 거는 없습니다. 조립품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불러드리는 조립품 화면에서 첫 번째로 불러오는 요소는 원점에 고정을 시킨다. 저는 이걸 많이 추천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어쨌든 조립품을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한 부품이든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고정된 부품이 가장 핵심 덩어리라면은 메인 부품이면은 제일 좋고요. 그 부품이 항상 고정되게 했으면 좋겠다, 불러오는 요소가 첫 번째 불러오는 요소가 고정됐으면 좋겠다 할 때는 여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2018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2017 버전까지는 이 체크된 얘가 한 번씩 자꾸 체크가 해제되는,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체크가 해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제가 봐서는 프로그램의 버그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구성요소 배치의 마지막 발생 방향으로 체크, 요것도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제 이걸 체크를 한번 해제를 해볼게요. 구분을 하기 위해서. 자, 이 부품을 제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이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얘를 요렇게 회전을 하고 다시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죄송합니다. 뭐가 세팅이 잘못됐다. 그죠? 옵션. 오호, 원래 이렇지가 않은데. 이거는 좀 뭔가 이상한데, 그죠? 이렇게 나타나고. 잠시만요. 제가 한 번만 좀 이걸 복사하면은 이렇게 나타나고, 이걸 복사하면은 조금 뭔가 이상하다, 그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버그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가 뭘 설명하려고 했느냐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구성요소 배치의 마지막 발생 방향 사용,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어떤 걸 복사를 해가지고 모양을 바꿨다 그러면은 위치를 바뀌었다 그러면은 그 부품을 마지막에 사용한 그 위치 모양대로가 이렇게 화면에 복사가 됐는데, 만약에 또 이걸 체크를 해제를 하면은 체크 해제하면은 얘가 그 도면 그릴 때 XYZ의 어떤 위치 그 기준으로 항상 복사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지금 뭐 잘못 이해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예전에는 제가 그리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 별로 뭐가 바뀌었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뭐 이거는 좀 이상합니다. 그죠? 이거는 제가 예. 하여간 이상합니다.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별로 없습니다. 컨텐츠 센터는 사용자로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자로, 표준을 사용하고 싶으면 표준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책 모양이 있죠. 이게 이제 표준을 사용하는 거고, 사용자로 하면은 요 그림이 일반 요런 노란 색깔 그 사각박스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요 두 개는 추후에 제가 어떤 게 사용하는 게 편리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하는 그 사용 구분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설명할 때 그때 이제 내용을 들어보시고, 아, 나는 사용자가 편하다, 아니면 표준이 하는 게 편하다, 그게 따라서 이제 바뀝니다. 여기까지 하면 제가 봐서는 이제 뭐 옵션 설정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다 끝났고요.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 좀 내용이 좀 매끄럽지 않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